오촌 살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요즘에 나오고 있습니다. 박용철 씨 있잖아요. 박용철이 동생이고 박영수가 삐쩍 마른 형이죠.
네.
그 박용철의 부인 인터뷰를 했어요. 박근혜 고모가 자기 남편을 모른 척하는 바람에 진실 말을 내다가 죽은 거다. 이렇게 그런 증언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박용철 씨는 애초에 조폭 같은 계열로 그 폭력 행사를 하던 재단을 이렇게 인수하는 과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의 동원이 됐었던 정황이 있었고, 그걸 통해 가지고 일종의 이제 보상을 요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2천억을 얘기했다가 1,000억으로 깎기로 하고 그날 정윤회를 만나서 돈 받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기로 했다라는 게 이제 지금까지 돌고 있는 얘기거든요. 확인은 안 됐어요. 근데 이 과정 중에 이제 박영수 씨가 같이 끼어들게 되고 그 말도 안 되는 산 밑에서 등치가 두 배나 큰 동생이 형한테서 칼빵이랑 망치를 맞고 죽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죽음 자체도 의심스럽기도 하지만 그 현장에서 휴대전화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증거물 목록에도 있대요. 휴대전화가 습득이 된 기록이. 근데 실제로는 그게 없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안에 통화 기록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녹음이라든지 중요한 자료들이 들어있는 굉장히 중요한 증거물 하나가 현장에서 깜쪽같이 사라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휴대전화가 원래 두 개였는데 그중 하나만 돌려주고 하나는 안 주면서 그냥 분실했다. 이렇게 경찰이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렇다고 치면 그 휴대전화 번호를 가지고 통화 내역만 두들겨 봐도 어떤 사람하고 통화를 했냐라는 부분만 갖고도 어느 정도 연관관계를 추론해낼 수가 있는 부분인 건데 아예 이쪽이 하루 만에 종결을 시켰기 때문에 경찰 자체는 여기에 대한 조사할 의지도 없었고 이런 자체 증거가 아직까지 디지털 증거로서 뭐 서버라든지 통신사 안에 남아있는지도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경찰이 돌려달라고 했더니 경찰이 분실했다고 했네요.
네.
어처구니가 없는 얘기네.
그러니까 휴대전화는 분실했다고 하는데 경찰의 수사 기록상에는 분명히 이게 대외비로 묶여 있다고 하더라도 통화 내역은 있어요.
있을 수 없는 일.
그렇죠.
종이에 인쇄된 통화 내역.
당시요?
그럼요. 그건 기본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건이 이런 건가요? 권력자인 박근혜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사람이 범인일 가능성이 100%인 거잖아요. 경찰이 숨기는 거 보면은.
지난번에 그것이 알고 싶다의 그 증인으로 나오신 분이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좀 복화술을 조금 하는데 그분이 이야기를 하는 거를 이렇게 무음 처리를 했는데 보니까 정윤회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그랬던 걸로 보였어요, 그 당시에.
예. 입모양을 보면 딱 정윤회였어요. 제 생각은 그렇다고.
<laughs> 복화술 판독자의 말이었습니다.
난 그렇게 생각한다고. <laughs>
<laughs>
그 차를 운전해서 그분한테 누구를 좀 죽여달라는 뜻의 말을 했던 사람이 운전하고 온 사람이 삑 그리고 나왔는데 입모양이 정윤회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이게 이거네. 박근혜와 정윤회 최순실의 관계는 사실상 박지만이나 박근령보다 가까운 관계였었고, 그러니까 거기 관련해 가지고 이런 이야기도 나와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박용철 씨에게 동생, 그러니까 동생 박근령 씨와 신동욱 씨 결혼을 반드시 막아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거예요.
신동욱.
그거는 이제 아마 재산 분쟁이나 다툼에 있어가지고 신동욱이라는 존재가 들어오면 불편해진다 이런 게 아니었을까 싶은데.
복잡해진다. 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디테일을 떠나가지고 이제 대충 디테일은 이야기가 나왔고 뭐 다 대충 얼개는 다 청취자분들이 아시잖아요. 이 사건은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고의 그런 수준으로 한번 얘기해봐요. 어떻게 된 사건이라고 결론을 한번 내려봐요. 큰 얼개를 규정 짓는다면 역사책에 박근혜의 오촌 살인 사건을 <laughs> 규정을 짓는다면 어떻게 내리시겠습니까? 짧게 한번 들어볼게요.
육영재단의 소유권 다툼이 벌어지고 그 소유권 다툼으로 인해서 중간에 끼어들었던 조폭 애들, 이 아이들의 입을 막기 위해서 연쇄살인을 했다. 그러니까 조폭을 죽이고 죽인 애를 또 죽이고 그거를 본 증인을 또 죽이고 그래서 완전 범죄를 꿈꾸는, 그런데 기어코는 잡힌다. 공소시효가 없어졌기 때문에.
야, 저 새끼 죽여. 그리고 죽인 놈 놓고 또 딴 사람이 저 새끼도 죽여. <laughs> 이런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가장 전형적인 암살범 수법이잖아요.
방식으로.
예, 그래서
오스왈드가 케네디를 살해하면 또 오스왈드는 다른 놈이 살해를 하고.
그 당시에는 살인사건이 벌어졌을 때는 이게 공소시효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명박근혜 정권이 끝나고 나면 유야무야 이건 공소권 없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살인에 대해서 공소시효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헌법에.
지금 정치권에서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스멀스멀 이런 얘기가 나와요. 박근혜 탄핵 정국에서 한 번도 언급이 안 된 사람. 그게 정윤회예요.
예, 정윤회.
맞아요, 정윤회.
정윤회도 만만치 않을 거야. 정윤회 게이트라는 게 있었으니까. 박근혜 현재 곁을 지키는 게 정윤회라는 설이 있습니다. 대놓고는
계속 나왔죠, 그런 얘기가. 예.
면회를 못 가지만 그러면 이 사건의 핵심은 정윤회라고 보는 게 사실 맞을 거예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그러면은 박근혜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정윤회가 자의적으로 한 사건이다. 박근혜가 지시한 사건이다. 어느 쪽이 가깝다고 보십니까?
저는 지시한 사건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합의를 보는 데 있어서 합의에 어느 정도 도출이 됐거든요. 박영철은 2천억이란 돈을 요구해도 이게 크게 무리가 되지 않는 돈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2천억을 요구하는 거지.
아, 2천억이 껌값이니까.
그 동네 스케일을 아니까.
그러니까 그 2천억을 요구를 했고, 그래서 1,000억이면 해줄게 해서, 에이, 그래, 그냥 세일 해줄게 라고 갔는데, 그 돈을 사실상 수금하는 차원에서 만나러 갔다가 불귀에 객이 된 거거든요.
저는,
근데 죽고 난 다음에 장례식장에 박근혜가 20만 원 봉투 넣어서 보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2천억을 20만 원으로 퉁친 거지.
그렇다고 치면 아무래도 이 모든 관계에 있어서 정윤회가 아 이거 1,000억으로 내가 합의 받는 됐어. 합의 본 사람 굳이 죽일 필요가 없잖아. 누운 돈을 그렇게 써. 그냥 담고 라고 지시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저는 그거를 집단 패싸움으로 좀 시각을 봤어요. 그러니까 박지만 씨하고 신동욱 씨하고 박근혜 최순실 한 패 먹고, 그다음에 박지만이 한 패 먹고, 그다음에 신동욱이 원래 거기 앉아 있었잖아요. 육영재단에. 몰아내는 과정에서 세 패가 충돌했다. 그래서 물리고 물리면서 죽이고 죽였다. 이렇게 봐서 저는 이게 이거를 정윤회다. 그 뒤에 박근혜가 있을까 이렇게 보지 않고 박지만, 신동욱, 박근혜 최순실, 박근혜 최순실 한 패 처먹고 육영재단 먹으려고 했던 거고, 신동욱 원래 자기 지분으로 이제 받으려고 했던 거고, 박지만 요것들 봐라 나 빼고 다 처먹어 이렇게 끼어든 사이. 그래서 이게 세 구도가 보이거든요, 저는.
좀 넓게 보시네. 그러면 그거는 또 새로운 이론이네요. 그래서 오거리파, 월드컵파, 또 하나는 그럼 올림픽파 뭐 이렇게 돼가지고.
거기서 계속 잔머리를 굴리면서 이 일이 이렇게 이 지경까지 왔다. 저는 그렇게 봐요.
문제는 그 돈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이게 최순실 계좌도 아니고 이거는 정윤회가 관리하고 있는 박근혜의 계좌가 현재도 존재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거든. 그리고 이게 이제 돈을 받으러 외국으로 나가려고 했었다라는 얘기도 있고 또 그와 관계된 돈들이 주로 국내가 아닌 외국에서 거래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게 이제 계속 증거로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박용철 씨 자체는 그 돈을 요구해서 그랬던 것보다는 내가 뭔가 결정적인 증거, 계좌라든지 금액이라든지 장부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고 있었고 이걸로 갖고 딜을 하려고 했었던 게 아니냐 싶은 생각이 든다는 거지.
박용철 씨 부인의 말이 그러니까 이게 꼭 돈에서 뭔가 틀어졌다기보다는 자, 이렇게 뭔가 <laughs> 마지막에 저쪽에서 내려온 오더를 이렇게 판단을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제 정의의 편에 <laughs> 서고 싶어서 하라는 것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제 죽게 되었다. 이 얘기를 하는 건데 가령 신동욱 씨를 말레이시아로 유인을 해가지고 총으로 쏴서 죽여라 이런 오더도 있었는데 그거를 남편이 안 된다라고 하고 그러면 이제 중국으로 유인하자 뭐 이렇게 의견을 내고 이렇게 좀 살려보려고 하였는데 그런 저런 것들로 해서 남편이 죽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이고 어쨌든 이 부인의 말로는 그 지금 죽였다라고 얘기되는 박용수와는 매우 가까운 아주 사이가 좋은 사촌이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박근혜가 고모로서 뭐 자기 남편을 전혀 모른다 이렇게 얘기한 건 너무나 기가 막히다. 어떻게 모를 수가 있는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쭉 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그 박근혜 쪽 일을 이렇게 해주던 사람을 이렇게 제거하면서 그것을 조폭 영화에 나오는 느와르 <laughs> 영화에 아주 전형적으로 나오는 방식대로 둘 다를 죽여놓고 하나를 살인자로 만들어서 똔똔 해가지고 둘을 그냥 같이 없애버리는 방식으로 그렇게 말아서 사건을 끝내려고 했는데 자꾸만 목격자라든지 근처에 이렇게 수행비서 등등이 나타나니까 나타날 때마다 또 다 죽여버리는 <laughs> 그런 식으로 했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그 전체를 주도 행동을 했던 것은 어쨌든 정윤회가 맞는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오더와 어떤 의견에 대한 조율과 이런 것은 박근혜와 이미 다 되어 있었던 것 같다. 가 그냥 추정이죠.
근데 저는 엄밀히 얘기해서 이 사건은 박근혜가 아니라 박지만이 실제적으로는 그 지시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음.
왜냐하면 육영재단을 탈취하는 과정 중에 처음에는 얘가 근령이하고 같은 편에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근령이한테서 이 재단을 뺏고 난 다음에 바로 큰 누나인 박근혜한테 넘어간 거거든.
음.
그 과정 중에서 그 육영재단 안에 숨겨져 있는 자금들을 일부 관리할 수 있는 어떤 그 권한을 획득을 했고, 그 권한을 획득하고 관리를 하게 되면서 박영철 같은 핵심, 그 당시 연루돼 있던 핵심 조카한테, 사촌한테 이 자체를 이제 권한을 줄이면서 자기가 이걸 빼앗은 게 아닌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박근혜는 그냥 너무 높은 데 있는 사장이기 때문에 직접 연관이 없고, 그 당시에 중간에서 육영재단을 비밀리에 관리하려고 했던 어떤 박지만의 역할이 박영철을 이제 서운하게 했고, 그래서 이 돈을 요구했을 때에는 박근혜가 아닌 박지만에게 결정적인 증거를 뭔가 들이댔을 가능성이 높지 않냐라는 생각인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의혹들은 박지만이 시킨 게 아니냐로 시작을 했는데요.
음.
최근에 드러난 거는 박지만 아니다가 뭐냐면은 그 인터뷰도 보면은 박영철 같은 사람들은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음. 음.
집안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집안에 뽕이나 하고 있던 굉장히 생각 없는 당숙 이런 거지. 근데 박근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나름대로 그 집안 내에서 영부인 역할까지 했던 그 정치적으로도 유력한 일종의 그 집안의 기둥 같은 사람이에요.
기둥 같은 거지, 기둥.
그러니까 박영철은 그런 이야기도 한 적이 있어요. 나는 박지만 회장의 지시를 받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이게 있어. 그러니까 나는 결정적으로 지금 회자가 되고 있지는 않지만 그 이춘상 보좌관의 죽음이 굉장히 저는 연관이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관련자들이 다 죽었는데 그때 교통사고로 대선 기간에 죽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춘상이 그 한센인 동원한 육영재단 그 난동 사건의 핵심 기획자고 주도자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얘도 뭔가 비밀을 갖고 있지는 안 되는 뭔가 핵심 코어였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거는 이제 너무 과도한 의혹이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음.
교통사고일 수도 있지.
음.
그러니까 알고 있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 다 죽어나간 거잖아, 이 사건 자체가. 그러니까 이거는 박근혜가 주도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 솔직히 있는데 최소한 거기에 핵심적으로 주도한 사람은 정윤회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최후의 희생자가 수행비서였다는 거예요. 박지만의 수행비서가 최후에 이제 죽은 사람이 그 사람이 마지막인 거거든.
그렇죠. 최근에.
그러니까 거기가 제일 밀접하고 마지막 남아 있었다는 고리라고 치면 어떻게든 박지만은 이 사건하고 무관할 수는 없다고 봐요. 그래서 이걸 누가 주도했느냐, 누구의 지시를 받았냐 이런 부분은 이 모든 게 돈싸움하고 연관이 된 거란 얘기지.
최근에 박근혜가 그 구속되기 전에 박지만이가 집에 한번 들렀잖아요. 그 만남을 우리는 굉장히 유심히 봐야 될 거라고 봐요. 단순하게 누나 이 들어갈 거니까 위로해 이게 아니고 뭔가 거기들 간에 어떤 밀약 같은 게 하나 들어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그러면 나는 그게 국영재단에서 숨겨진 비자금의 열쇠. 내가 관리 잘할 테니까 걱정 말고 들어갔다 와.
근데 아까 그럼 아까 정윤회라고 본다면 그럼 정윤회 배후에는 최순실 박근혜잖아요.
이게 아니었겠냐 싶은 거죠.
아니죠.
그럼 정윤회가 그냥 먹어버리려고.
현재 최순실 박근혜가 영어의 몸이 된 상태라면 정윤회는 사실상의 마지막 남아있는 진짜 핵심 코어죠.
응. 아니야, 이 살인사건과 관련해서 최후에 오더를 내린 자가 정윤회라면서.
정윤회는 그 당시에도 그렇고 그 전부터도 그렇고 박근혜의 수족이었죠.
당연히 그렇죠. 그러니까 박근혜와 최순실이 오다를 내렸다는 거 아니에요, 결국은. 아, 그렇죠.
그렇게 추정이 되는 거죠.
정윤회는 행동대장이니까 머리는 아닌 거잖아. 근데 이게 그러기에는 정윤회 삶이 사람을 죽이거나 그럴 만큼의 이 과거 삶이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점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 죽은 사람 박용철과 그 동생들이 쌍오다를 받았을 가능성도 있어요. 쌍오다.
서로?
예. 쌍오다를 받아서 이 쌍오다 사이에서 약간 이들이 돈을 챙겨서 튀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핵심이 신동욱과 박근령은 원래 야 언니랑은 돈 많잖아 오빠랑은 나 이거라도 줘 육영재단 이렇게 해서 앉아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빼앗았던 거 아니에요? 박지만이랑 박근혜가 싸우면서 이 난장판이 일어났던 거 아닙니까? 삼각관계가. 그렇다고 친다면 이 박용철이 쌍오다를 받아서 이중 스파이 역할을 했을 가능성이 있고 그 중에 도저히 안 되겠다 나라도 챙기자라는 마음에 외도를 하는 순간 죽었다. 저는 이렇게 보고.
그러니까 박용철이 죽기 전에 신동욱이 그 박용철을 만나요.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박용철이 참회를 하면서 이제 청도에서 박용철에 의해서 죽을 뻔하고 신동욱이
정도에서.
탈출해가지고.
그리고 탈출해서 발도 부러지고 해서 탈출해서 우리나라에 왔는데 박용철이 어느 날인가 찾아와서 자기가 그동안 잘못했다라고 하면서 녹취한 거를 갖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렇지.
핸드폰에. 그 녹취가 뭐냐면 바로 그 딜 들어갔던 그 부분에 대한 녹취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앞으로 밝혀지면 정말 저 집안은 싸그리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일 수밖에 없었고 그거를 죽인 중간 보스는 정윤회로 추정이 되고 정윤회는 박근혜의 수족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최태민과 박근혜에 의해서 정윤회가 최순실하고 거짓 결혼을 한 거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중간 보스 역할을 한 것 같다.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는 최순실이 박근혜랑 친해서 사실상 한 가족에서 국정농단하고 뇌물 받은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살인사건이 접목돼 있다고 하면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그것도 여러 명의 살인사건이 접목돼 있다고 하면 정말 악인이고 사실은 세상에 빛을 보지 말아야 될 사람인데 그런 이야기 그 노승일의 증언이 하나 있었잖아요. 최순실이 그랬다는 거야. 나 정말 무서운 사람이야. 조심해. 그러니까 진짜 핵심 코어는 박근혜를 중심으로 해서 정윤회와 최순실의 권력 싸움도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어찌됐건 둘이 좋았을 때 박근혜가 권력을 잡기 전에도 박근혜 주위에 있는 그 재산들 때문에 박근혜 이 뒤에 붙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육영재단이네 뭐네. 그러니까 박근혜 게이트에 어쩌면 우병우가 구속이 안 된 것처럼 사실은 정윤회가 사실상 조사를 받고 검찰이 구속도 좀 되고 박근혜 게이트 탄핵의 핵심 코어 중에 하나는 살인사건의 진실을 밝히는 것이고 하나 더 추가하자면 정윤회가 구속되는 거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 게 타당하지 않을까?
그렇죠. 근데 왜 그러냐면 박근혜, 최순실, 정윤회가 이 육영재단을 통해서 무엇을 하려고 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 그러면 왜 박근혜가 육영재단을 탐냈느냐. 이 조직과 돈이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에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이것이 절실했던 사람은 오랫동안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한 최순실, 정윤회 그리고 박근혜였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귀결되는 거. 박지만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가 그 재산을 지키고자 했었다면 장자로서 그렇다고 친다면 가장 이 육영재단이 필요했고 이 육영재단을 통해서 무엇을 할 것이냐 왜? 라는 물음표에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 수행이라는 게 연결되어 있는 거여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다시 돌아가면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원래 갖고 있던 사람은 박근혜입니다. 근데 동생들이 이게 왜 언니 거만 되냐?
그렇죠.
지키고 싶었던 최순실과 정윤회와 박근혜의 입장 또는 최태민까지 올라가면 지켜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뭐냐면은 육영재단 하면 떠오르는 사람은 육영수 여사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이미지를 차용도 해야 되고 실제로 돈도 생기는 부분이고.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근데 왜 아버지의 유산을 왜 니만 가져 언니 니만 가져 이렇게 해서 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뿐만이 아니라 그거를 이제 운영하는 방식에 있어서 최태민 일가가 너무나 이제 농단을 쳐댄 거죠.
그래서 예. 전횡.
전행을 하니까 이게 잘못되었다.
그렇지.
그리고 거기에 있는 직원들도 거기에 대한 반대 여론이 막 높아지고 하니까 박근령과 박지만이 그때는 같은 편이 되어서 언니와의 그 싸움을 했던 것인데, 그리고 나서 박근령 쪽으로 넘어가니까 박지만은 다시금 박근혜 쪽에 붙어가지고 박근령의 것을 다시 뺏어 오려고 하는 그런 이제 싸움이 된 거죠.
박근혜와 정윤회와 최순실은 아직 사실은 밝혀진 게 반도 안 밝혀진 거다고 봐요.
10분의 1?
그러니까 박근혜 게이트의 코어는 사실은 오촌 살인 사건이라고 봅니다.
결국은 이거죠. 돈이 있었다. 2천억쯤은 수수료로 땡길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돈이 존재했다. 그리고 신동욱을 죽이고 싶었다. 그래서 박영철한테 시켰는데 박영철이 아 이거 고모부인데 참 난 양심상 죽일 수가 없네 라고 해서 신동욱 편에 선 거다. 그리고 나서 돈을 요구를 했다. 그리고 그 돈을 요구한 딜은 정윤회랑 했는데 결국 나중에는 믿었던 사람한테 칼 맞아서 죽었다. 이게 고리거든. 그러니까 결국은 돈이야.
박근혜의 숨겨진 스위스 계좌 같은 거에 대한 이야기는 10원어치도 지금 안 나오고 있잖아요. 박근혜가 감옥을 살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부당하게 챙긴 그 이득금들이 국가로 환수가 되지 않는 한 박근혜 게이트는 끝날 수가 없는 사건인 거예요.
그리고 또 악은 싹트고 있다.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 정권이 바뀌고 우병우 특검이 들어가면 아마 그게 정윤회까지 같이 엮일 것 같아요. 우병우가 그 안에서 정윤회와 박지만 사이에서 줄타기도 했었고 했기 때문에 쭉 드러나지 않을까 싶습니다.